반갑습니다. 부의화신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종목이 중앙에너비스라는 종목인데, 중앙에너비스 종목을 간단하게 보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종목의 차트를 보고 종목이 지금 중요한 매수 가격대가 어디다, 뭐 지금 이 종목은 관심 있게 봐야 된다, 지금 이 자리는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그 위치다라고 얘기하는 게 어디냐면, 지금 요 종목의 지금 중요한 가격대는 지금 요 자리다. 한 2만원대 한번 좀 키워서 본다면은 한 요 정도 되겠죠. 요 정도. 지금 여기가 조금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가 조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럼 이 자리에서 무조건 뭐 상승한다, 뭐 500% 1000% 간다 그런 건 아니고, 뭐 물론 갈 수도 있겠죠. 그럼 이 자리를 관심 있게 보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주려고, 본인과 내가 생각했던 거랑 비슷할 수도 있겠다라 생각할 수도 있고 전혀 다르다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건 이제 들어보시고 본인 알아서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기본적으로 중앙에너비스라는 종목은 지금 많은 개인들이 지금 아 이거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많이 하고 있을 거예요. 막 주가가 더 올라갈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이 회사가 뭐 하냐면 지금 어떤 이슈가 있냐면 다 알 거예요. 이 회사는 이제 무연휘발유, 저유황, 경유, 윤활제 뭐 이런 그 액체 연료 관련해 가지고 하는 회사인데, 지금 이제 기름값, 유가 이제 관련해 가지고 이슈가 조금 있죠. 세계적으로 뭐 그 이슈 때문에 이제 조금 이제 관심을 받으면서 이제 올라간다라고, 일단 기본적으로 그거는 다 아는 이슈니까 그거는 뭐 크게 다 아는 이슈라서 이제 중앙 에너비스를 종목을 보고 있다 이라면 이제 개인들이 많이 보고 있을 거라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가치주나 가치 미래 성장으로 보고 이제 종목을 투자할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미래 성장이나 가치를 보고 투자하지는 않는다. 일단 기본적으로 제 생각은 그렇고, 중앙에너비스라는 종목은 찔거를 봤을 때 세력이 있나 없나, 그거를 이제 물어보고, 아 이거 세력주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아 이거 세력인 것 같은데 라고 고민을 하거나 세력주 아니야 이런 생각을 가지는 자체가 아직은 차트를 딱 봤을 때 아이고 아직은 이 사람은 초보구나, 이건 세력주예요. 그런 생각 자체를 가질 필요가 없는 거라고. 이거는 그냥 아 세력이 작업하고 있구나. 그럼 뭐 여기 이 중앙에너비스를 보고 지금은 세력이 있나 없나, 누가 관리하는 거 아니야, 뭐 앞으로 더 가겠어, 더 상승하는 거 아니야, 이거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세력이 목표가, 이 세력은 얼마의 가격을 목표로 가지고 지금 이 중앙에너비스를 지금 이렇게 주가를 흔들고 있는지, 아니면 이 흔드는 이 폭이라든지 이런 걸 봤을 때, 이 주가를 흔드는 이 움직임을 봤을 때 지금 이미 수익을 많이 실현해서 한 20, 300% 뭐 짧게는 한 100%, 200% 정도 수익 지금 그 주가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봤을 때 한 500%, 300% 정도 지금 수익이 나 있는 상황인데 그럼 이거를 지금 매도를 하려고 움직이는 건지 아니면은 추가적으로 더 상승을 시키기 위해서 움직이는 건지 그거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그거를 분석해야 되는 거지. 아, 이거 세력이 있는 거 아니야? 뭐 이슈가 좋은데 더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으로 하면은 아직까지 본인들은 이런 종목을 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 이 자리에서 이제 보고 있는 이유는 이 종목을 어떻게 분석하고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른데, 일단 세력은 작업하고 있는데 문제는 세력이 더 상승을 시킬 건지 아니면 하락을 시킬 건지 그걸 모르겠다는 거예요. 본인 일반적으로 봤을 때. 근데 그냥 뭐 이슈 보고 하는 사람은 저랑 안 맞기 때문에 안 보고 나가도 되고, 그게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그걸 알고 이 종목을 봐야 되고, 왜 제가 이 종목에 지금 이 자리가 중요하다 생각하냐면, 자, 이 종목을 딱 봤을 때 일단은 세력주다 뭐 아니다 그거를 먼저 판단하고 그게 알면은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사람들이 세력주만 찾으면 무조건 돈 번다 생각하고 그냥 막 매수하는데 그건 절대로 아니다. 세력주를 찾는 거는 그닥 어렵지 않다는 거. 그리고 지금 세력주를 찾는 게 가장 기본이고, 그 다음 두 번째로 넘어가는 게 공부를 하면 세력주 금방 눈에 띄거든요. 아, 이건 세력주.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찾아야 되는 게 세력의 목표 가격이에요. 세력은 보통 어느 정도까지 주가를 올리고 있을까? 야들이 생각하는 가격대는 어느 정도일까? 그거를 이제 아는 게 이제 두 번째 문제다. 그래서 차트를 좀 길게 본다는 거예요. 왜? 매집 기간이라든지 어느 정도 그 가격대라든지 세력의 평균 단가를 알아야지, 야들이 세력의 평균 단가와 그리고 기간을 알아야지 이 사람들이 지금 얼마만큼 수익이 나와 있는지를 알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걸 모르는 상황에서는 이제 순간적으로 하는 거 단타 단기밖에 안 된다. 그럼 세력의 기간이라든지 이게 중요. 그래서 차트를 좀 줄여서 보고 좀 긴 시간으로 본다는 거죠. 보면은 세력의 기간과 단가가 대충 나온다. 그러면 수익률이 세력은 지금 몇 프로 수익이 나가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들어가는 건 이제 개인들이 지금 상황에서는 조금 아직까지는 많은 개인들이 들어오진 않은 자리거든요. 많은 개인들이 아직은 안 들어와요. 그럼 이 이제 전쟁이라든지 뭐 이런 이슈로 인해 가지고 이 주가가 지금 끝인가? 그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는 끝은 아니다. 그거 보고 지금 빨리 들어오면은 그나마 빨리 들어오는 거고, 아직은 끝난 건 아니고 더 큰 이슈나 이런 게 아직 남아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이슈를 아직까지 뭐 개인들이 알기는 조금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뭐 특별하게 저는 얘기를 안 하는 거고, 그러나 아직 그게 이 지금의 이슈가 끝이 아니다라는 거 정도만 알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공략을 할 때 지금 여기서 만약에 내가 이 중앙 에너비스라는 종목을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 지금 나는 여기서 뭐를 준비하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 종목을 봐야 되냐. 그럼 이 가격대를 대충 한 이 가격대에 나는 공략을 하겠다고 생각하면 뭐를 생각을 해야 되냐면, 첫 번째는 수익률을 생각해야 돼요. 몇 프로 정도의 수익률을 보고 내가 이 자리에 지점에 지금 이 종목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손절을 할 건지 안 할 건지. 많은 사람들이 손절에 대한 생각을 안 하거든요. 손절을 할 건지 안 할 건지. 그럼 손절을 하면 몇 프로 정도 손절을 할 건지, 아니면 얼마 가격에 손절을 할 건지, 손절을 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손절을 기본적으로 할 건지 안 할 건지를 먼저 정해야 된다. 손절할 건지. 그 다음에 나머지 세 번째가 뭐냐면 기간을 정해야 돼요. 얼마간 보유. 수익을 내가 목표 가격을 뭐 수익률을 30% 잡았는데 30% 수익률이 한 달에 세력주인데 단기 급락주로 단기 급등주나 단타 종목이라든지 이런 걸 들어가는 거는 빠른 시일 안에 수익을 내기 위해서인데 뭐 6개월이 걸려고 뭐 3개월이 걸렸는데 수익 실현도 안 되고 손절도 안 되고 계속 유지만 해가 간다면은 사람이 미쳐버리겠죠. 그래서 이 수익률과 손절할 건지 안 할 건지 기간을 먼저 정하고 그러고 이 종목의 차트를 봐야 된다. 그래야지 그 다음에 적용하는 기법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 자리라 해가지고 그냥 아, 이 자리 뭐 매수하면 되겠네, 매수하면 수익 난다 이런 게 아니라 이 세 가지를 정하고 이 세 가지에 부합하는 자기가 어떤 정해지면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게 기법이라는 거죠. 나는 손절을 안 하겠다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나는 손절을 하겠다. 자, 첫 번째 수익률을 나는 이 종목의 수익률을 몇 프로를 보냐. 어떤 사람은 100%를 보는 사람이 있을 거고 수익률. 나는 이거 100% 수익 지금 들어가면은 한 4만 원까지 나 수익 날 때까지 난 기다릴 거다. 난 수익률 4만 원까지 간다. 그러면 100% 가까이 되니까 나는 최소한 100%는 먹어야 되겠다 라는 사람이 있을 거고, 나는 20%만 먹어도 감지덕지다. 난 20%만 보고 이거 들어가는 사람이 있을 거고, 이게 틀린다는 거예요. 10%가 될 수도 있고 20%가 될 수 있고 30%가 될 수 있고 40%가 될 수 있고. 그러면 그게 일단은 다 다르다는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러고 손절을 하는 사람이 있고 안 하는 사람이 있고. 자, 50% 들어가는 사람이 나는 손절을 죽었다 깨어나도 안 하겠어. 기간은 나는 1년을 봐. 이게 따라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냥 이게 이 자리가 위치가 좋습니다라고 얘기하면 그냥 무조건 막 사고 올라간다 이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지금 조금 여러 가지 형태로 봤을 때는 어떤 기법을 쓰냐에 따라 좀 다른데, 일단은 차트를 기본적으로 봤을 때 제가 생각하는 가격대는 여기 지금 쓰는 이거 쓰는데, 저는 이제 여기가 이제 중요하다 생각하는 게 제가 생각하는 수익률, 손절을 한다라는 가정하에, 그리고 기간은 짧게 본단 말이에요. 저는 기간은 짧게 보고 수익률은 조금 높게 보고 손절은 좀 작게 보고, 그랬을 때 뭐 그랬을 때 이제 그게 있다. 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더 이상 뭐 깊이 하면, 그러니까 이게 다 기본적으로 이런 걸 다 생각하고 이 차트를 봐야 된다. 그러고 하나만 더 하면 이제 요게 지금 이 차트는 그냥 봤을 때 이게 뭐지? 왜 이 자리가 중요한지 모른다 이 생각하는데, 이렇게 이건 추세가 상승 추세거든요. 이 여러 가지로 이제 상승으로 이렇게 보는 사람이 있고, 이 바닥을 점점점 높이기 때문에, 이건 점점점 바닥 가격대를 점점 높여가기 때문에 이건 추세가 상승이다. 그리고 고점 자리도 점점 높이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고 이게 상승이다 이렇게만 볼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건 그렇게 봐서는 안 된다. 이건 세력이 그냥은 올려주지, 만약에 간다 하더라도, 만약에 3만원 4만원 이 고점 자리를 뚫고 간다 하더라도 세력은 그냥 뚫고 가진 않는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이것도 상승 추세거든요. 이런 것도 추세라고 했는데 이렇게 상승으로 이렇게 올라가죠. 이렇게 박스권으로. 그럼 이 종목이랑 이거랑 차트가 거의 비슷하다는 거예요. 세력이 의도가 이렇게 식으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비슷한 의도를 가졌다는 거예요. 이렇게 비슷하게. 그럼 얘들은 그 뭐 여기서 사람들이 많이 샀겠죠. 여기서 이제는 이렇게 또 올라가겠지 생각하겠지. 그러면서 이걸 공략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올라갔죠. 이렇게. 그럼 여기 또 내려오죠. 와, 이건 엄청 쉽다. 여기 또 올라가겠네? 이렇게 하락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지금 여긴지 여긴지 그걸 모른다는 거지. 여긴지 여긴지. 그럼 이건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됐을까? 이 종목이 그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 뭐 이런 걸 대충 알고 있으면은, 이런 걸 알고 있어야지 이 중앙 에너비스에 대해서 앞으로 이 종목들은, 이 세력들은 대충 작업을 어떤 식으로 하고 목표가를 보통 몇 프로 잡더라. 야들이 기간간 목표가를 대충 몇 프로 잡으니까 나는 이제 끝까지 다 먹는 게 아니라 적당한 선에서 세력이 이제 작업하는 그에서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나는 내 수익만 조금 조금 챙겨야겠다 뭐 이런 개념이라고 저는 이 종목을 보고 있기 때문에 뭐 그래서 좀 다르다. 그리고 어떤 기법을 쓰냐에 따라 좀 틀리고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의화신이었습니다.